네, 안녕하세요. 네, 정지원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서 혼자 하실 수 있는 연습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저뿐만 아니고 다른 코치님도 레슨을 하시면서 뭐 이런 연습 많이 하세요, 저런 연습 많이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게 사실 말이 쉽지 파트너를 정해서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혼자서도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연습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네트 옆으로 이렇게 공을 굴려준다. 자, 먼저 이제 화 쪽에서, 포핸드 쪽에서 할 수 있는 기술부터 먼저 알려드리면은, 우리가 그냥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놓고 포핸드 이런 건 이제 너무 기본적인 거죠. 너무 기본적인 거니까 이런 거는 이제 일단 생략하고, 그리고 이제 이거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다른 분들한테 이거 한번 해보세요. 공을 이렇게 튀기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땅바닥에 이렇게 튀기시면 안 돼요. 서브 넣을 때 토스하듯이 이렇게 던져주시는 게 키포인트. 모든 연습은 다 이래요. 근데 보면 자, 쳐보세요. 혼자 이렇게 튀겨가지고 하면 이거 박자 안 맞으니까는 토스하듯이 위로 던져서 치듯이 이렇게 던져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화 쪽에서 이제 포핸드 드라이브를 먼저 하실 건데, 일단은 제자리에서 놓고 하나 둘 쭉, 하나 둘 안쪽으로 대각선, 하나 둘 대각선. 자, 이런 대각선, 또 이런 대각선 연습하시고 똑같은 자리에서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이렇게. 근데 이게 처음에는 지금 제가 하는 거 보면 되게 쉬워 보이지만은 공을 정확히 내가 걸고 싶은 포인트에 튀기고 혼자 이렇게 드라이브를 구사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처음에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자꾸 이것도 많이 하시다 보면은 그 감이랑 타이밍이 잡히시니까는 자꾸 반복 숙달을 해서 어색하지 않게끔, 처음에 잘 안 되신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하셔서 이거를 좀 숙달해 놓으시면은 혼자 연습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선수 시절 때 굉장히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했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 돌아서서 여기서 드라이브, 자, 대각선, 대각선, 자, 또 일자 스트레이트로 직선 코스, 직선 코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꼭 강하게 하지 않아도 스윙이랑 자세, 그리고 정확하게 공이 라바에 접지가 되었는지 그 느낌을 살리시면서, 물론 강하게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일단은 회전을 정확히 주면서 공을 정확히 내가 긁어서 접지를 시켜서 회전을 줬는지를 잘 체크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자, 여기서 이제 제자리에서 하는 게 아니고 움직이시면서 하는 거예요. 자, 나는 백 쪽에 서 있고 공을 저쪽으로 던지시는 거예요. 저쪽으로. 그럼 저쪽으로 던지면서 쫓아가면서 반대발이, 라켓을 들고 있는 반대발이 들어가게끔.
자, 하나, 둘, 착. 이렇게 되면 이제 스텝이랑 드라이브랑 같이 접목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자, 돌아서서 자, 여기 서 있다가 공을 여기다 튀기는 거예요. 이쪽에다가 공을 여기다 튀겨 놓으시고 돌아서서 쑥. 자, 돌아서서 직선. 자, 돌아서서 대각선. 그래서 대각선으로 돌 때는 몸을 더 많이 벌려서 움직여 놓으시고 직선으로 걸 때는 조금 덜 움직이셔도 되는 거예요. 자, 돌아서서 대각선. 자, 돌아서서 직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돌아섰을 때 내가 돌아서는 게 자신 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도는 연습을 하신 거예요. 미들까지, 그러니까 라켓을 들고 있는 발이 미들까지 들어와서 여기다 놓고 더 많이 돌아서서. 자, 많이 들어와서 더 많이 돌아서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스텝과 돌아서 드라이브 거는 연습에 대한 연습이 다 되시겠죠. 자, 이번에는 이제 백 기술, 백핸드 기술인데 여기서 잡아서 이런 뭐 쇼트 이런 것도 연습은 이거 일단 이런 건 기본적으로 하시고 여기서 하실 게 처음에는 약간 옆에다 놓고 백스매시 느낌이 나게끔 옆에다 놓고 딱, 옆에다 놓고 딱, 옆에다 딱, 완전히 겨드랑이 들어서 겨드랑이 옆에서 나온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백핸드 연습을 하시고 두 번째는 백드라이브, 테이블에 붙어서 처음에 백드라이브를 레슨 받으시고 이렇게 자세를 잡아서 연습하시는데 사실 레슨 시간도 짧고 또 하고 나면 또 까먹거든요, 감을. 그러니까는 이렇게 혼자 계실 때도 여기다 놓고 빠르게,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정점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좀 빠른 박자로 약간 손목과 하완만 쓴다는 느낌으로 딱 빠른 박자 만든 순간에 공을 이렇게 잡아서 순간적으로 임팩트를 강하게 구사해서 공의 회전을 극대화시키는 이런 연습을 많이 굳이 이걸 갖다 떠서 뭐 이렇게도 떠서도 그러니까 응용을 하면은 일단 이런 연습을 하시면서 응용을 하면은 사실 수없이 많아요. 그러니까 백드라이브도 이렇게 빠르게 할 수 있지만은 이걸 기다렸다가 옆에서 약간 백핸드 같이 옆에서 나오는 연습도 하실 수 있고 이거 갖다가 빠르게 해서 앞에서 약간 카운트성으로 거는 연습도 하실 수 있고 이제 이거는 하시면서 본인이 응용을 하시면서 하면은 뭐 정답은 없으니까 하실 수 있는 연습을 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평소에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 중에 제가 공장난을 많이 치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사실 이게 동호인분들이 게임하면서 이런 상황 거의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근데 이제 공을 여기다 놓고, 선수 보면 여기서 이렇게 공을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네트 옆으로 굴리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뭐냐면 이런 거 자체가 감각 연습도 되면서 공을 인사이드로 내가 안으로도 굴리는 연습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탁구에 다 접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워낙 순간적인 상황에서 나오는 기술이기 때문에 이런 게 몸에 배있거나 있지 않으면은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에 이게 안 나오면 결국 미스가 나거나 상대방한테 찬스볼을 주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계실 때도 옆에 탁구대 한 40, 네트 45도 밖으로 나와서 네트 옆으로 이렇게 공을 굴려준다는 느낌. 공이 여기서 이렇게 갖고 이렇게 뜨면 안 되고 네트보다 낮게, 낮게, 낮게. 이게 결국은 다 감각 연습인 거예요. 지금같이 이렇게 굴러가는 게 진짜 제일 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굴리실 때는 그립을 이렇게 반듯하게 잡지 마시고, 왜 우리 약간 훅 서브 넣듯이 약간 안으로 감으세요. 이렇게 일자로 두는 것보다 살짝 그립을 약간 안으로 이렇게 감아서 공이 오면은 여기 옆면을 치는 게 아니고 살짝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밑으로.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떠준다는 느낌. 요런 느낌. 대신 얘가 너무 이렇게 수직으로, 그러니까 얘가 너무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수평으로 누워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살짝 이렇게 한 45도 정도 이렇게 살짝 눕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굴린다는 느낌. 이런 느낌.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공이 뜨지 않고 약간 커트가 한 10% 정도 먹으면서 공이 뜨지 않고 이렇게 인사이드를 많이 이렇게 타원을 그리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약간 공짝 라인이지만은 예를 들어서 게임하다 네트 맞고 들어왔을 때 여기서 이렇게 넘기는 경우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런 거를 대비해서라도 이런 연습을 해놓으시면은 순간적으로 응용을 하시기가 좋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브 연습에 이제 제일 중요한, 제가 다른 분들한테도 가장 추천드리는 연습인데요. 사실 저희가 이 드라이브 연습하다 보면은 드라이브의 스윙의 메커니즘, 파워 이런 거는 되게 금방 익히는데 실제로 두께 조절이나 이런 기교면에서는 이게 조금 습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도 선수 시절 때 어떤 연습 많이 했냐면 이렇게 혼자 이렇게 테이블에서 굴려가지고 굴러 나오는 거를 톡 이렇게 얇게, 공을 얇게 루프 드라이브 걸듯이 굉장히 얇게 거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굴러 나오는 거를 쭉 이런 식으로 굴러 나온 거를 이런 식으로 거는 연습을 많이 했는데, 여기서 동호인분들이 이렇게 넣고 이렇게 굴러 나오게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자세를, 하체를 딱 잡아놓고 여기 네트에서 가까운 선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이렇게 좀 빠르게, 너무 느리면 하기 어려우니까 좀 빠른 속도로 굴려서 여기서 자세 잡아서 톡 짧게. 이때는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가운데보다 위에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가운데보다 살짝 밑에 맞춘다는 느낌으로, 그래야지 테이블에서 아슬아슬하게 나온 공을 라켓이 고무가 테이블에 걸리지 않고 아슬아슬하게 얇게 맞출 수 있고, 만약에 여기 맞추려고 위에 맞추려고 하시면 아마 다 여기 맞거나 라켓에 찍거나 헛스윙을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가운데보다 밑에 맞춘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톡 이런 느낌으로. 대신 요거 쓰실 때 스윙이 아니고 팔꿈치하고 하완에 힘을 꽉 주시고 손목을 인위적으로 쓰는 것보다 여기를 강하게, 하완을 여기 근육이 당길 수 있을 정도로 강하게 채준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톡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톡 이렇게 자꾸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드라이브를 얇게 맞춰야 될 때, 뭐 루프 드라이브라든지 상대방 드라이브에 뭐 카운트 드라이브라든지 아니면 떨어져서 여기서 루프 드라이브 걸 때라든지 이런 거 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그래서 저는 동호인분들한테 이 연습을 많이 하라고 추천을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어요. 톡. 자, 하나, 둘, 톡 이런 식으로. 또 옛날에 제가 선수 지도할 때도 이런 연습을 굉장히 많이 시켰기 때문에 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그 드라이브의 기교라든가 조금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백드라이브도 여기서 굴려서 짧게, 이것도 약간 가운데보다 밑에 맞춘다는 느낌으로 스윙으로 하지 마시고 잡아서 잡아 짠다는 느낌으로 짝 맞는 순간에 착, 맞는 순간에 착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 하시면은 굉장히 라켓을 많이 찍으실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처음에 하실 때 스페어 라켓이 있으신 분들은 스페어 라켓으로 연습을 하시고 숙달이 되면 자기의 본 메인 라켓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얇게 맞추는 거기 때문에 선수들도 하다 보면 이렇게 많이 찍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새 라켓 찍으면 좀 아까우니까 혼자 이렇게 스페어 라켓 있으면 스페어 라켓으로 잡아서 이렇게 손목과 하완 여기서 요 힘만 써서 드라이브를 거는 연습, 이런 거를 많이 해주시면은 하드라이브하고 백드라이브의 뭐 기교라든가 맞추는 면 이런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를 하지만 여자분들은 드라이브보다 스트로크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여기서도 제자리에서 약간 이렇게 토스하듯이 띄워서 순간적으로 딱, 이거는 왜냐하면 공이 떠 있는 거라 사실 반발력이 없어요. 그냥 우리가 랠리할 때는 반발력이 있으니까 반발력으로 치면 라켓에서 딱딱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띄우는 거라 반발력이 없고 몸 자세도 많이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맞는 순간에 요 짧은 힘을 쓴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어깨를 딱 고정해 놓으시고 라켓을 꽉 잡고 팔을 벌리는 게 아니고 여기서 짧게 딱, 딱 여기서 잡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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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짧은 힘을 쓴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줄 대신 퉁퉁 소리가 아닌 딱딱 소리.
맞는 순간에 딱 소리, 이렇게 딱 소리가 나게끔 이제 약간 본인 임팩트도 키울 수 있고 자세나 이런 것도 약간 좀 콤팩트하게 만들 수 있는 연습이 되겠죠. 그리고 돌아서서도 여기서도 딱 맞는 순간에 짧게 해서 임팩트를 키우는 연습. 대신 팔로만 치시면 안 되고, 제 지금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제가 라켓을 들고 있지 않은 발 쪽으로 중심 이동을 굉장히 강하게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요 임팩트를 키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십니다.